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은 이무베로스 만렙 찍고 얼티밋 고스트랑 같이 콜라보 덱을 짜볼게요. 먼저 강화시켜주고, 강화시키니까 공격력 103에다가 체력 705, 체력이 좀 높아졌고 사거리가 5라서 상당히 좀 길거든요. 지금 가지고 있는 얼티밋 고스트가 6마리 있거든요. 요거 싹 다 집어넣고 바로 한번 대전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무베로스가 바로 잡혔으면 좋겠는데 과연, 일단 안 잡혔네. 얼티밋 벽수기 일단 보내주고, 그 다음에 얼도안. 상대방 얼티밋 헤론? 좋았어. 잡아주겠어 저거. 일단 마나가 조금 높으니까 타워, 가운데 타워로 얼티밋 도안을 바로 저렇게 현혹기로? 안돼, 죽겠다 이거. 와, 근데 현혹기가 진짜 좋네. 확실히 좋아. 얘는 자, 지금 내주고 잡아줘요. 그 다음에 가운데 얼티밋 이드라 소환해주고, 이무베로스 지금 합체 얼티밋 가루다로 잡아줘야겠다. 지금 출동 가자. 출동해주고, 와, 피가 워낙에 많거든요. 제발 한 번만 더. 아, 이거 못 잡나? 야, 이거 빛의 화살로 잡아주고, 그 다음에 이무베로스 가운데. 뭔가 진짜 오랜만에 쓴다, 이무베로스. 빡! 이거를 추신의 불로 그냥 바로 잡아주고, 또 이무베로스 합체 가자. 이번에는 얼티밋 벽숙 있는 쪽에 배치. 와, 벌써 타워 공격을 이 정도 했다고? 나쁘지 않은데? 얼티밋 이드라. 그냥 본칼은 아낄게요. 어차피 저쪽 타워는 부서져도 상관없으니까 냅두고, 또 이무베로스 합체. 이거 본칼 해야겠다 지금. 본칼 써주고 등장 걸어줘요. 그 다음 이무베로스 또 소환해주고. 야, 좋았어 좋았어. 야, 재밌는데? 이무베로스 같이 쓰니까 너무 재밌다. 바로 이거 안되겠다. 이거 죽을 것 같은데? 안 죽으려나? 오, 안 죽었어 일단. 야, 이거 공격할 때마다 와, 회복돼가지고 안 죽어. <laughs> 이무베로스 두 마리 쓰니까는 와, 좋은데? 야, 요술로 계속 먹이네. 그만 좀. 오케이 오케이. 피차라 피차. 좋았어. 가자. 얼지국으로 타워 끝냈네요. 이번엔 신비 스킬로 가지고 왔어요. 마나를 더 줄여가지고 더 빨리 소환해봐야겠다 이건.
얼도안 먼저 소환을 해볼까? 지금 소환해주고, 그 다음에 얼티밋 이드라 이쪽에 소환. 상대방도 얼티밋 도안 냈네요. 뭐 근데 제게 레벨 더 높아가지고 상관없어. 아, 이거를 근데 1대1로 이거 못 잡으려나? 이무베로스가 얼티밋 도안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내볼게요. 으악! 방어하고, 못 잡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상당히 세긴 하네. 확실히 세다. 안 돼! 빵! 아, 죽겠다, 죽겠다. 다행이다. 일단 다행이고, 타워 하나. 오, 부쉈어. 나이스. 타워 하나 부쉈고, 낙내로 감명기 딱 잡아주고, 지금 도안에다가, 아이고, 죽었네 바로. 이무베로스 출동. 이쪽에 소환. 느려 느려. 아, 뺏겼다. 아, 이걸 뺏기네. 괜찮아요. 자, 얼티밋 가루다로 지금 소환해주고, 빡 빡 힐. 그 다음에 얼도안 잡아줘. 잡아 잡아 잡았어. 좋았어. 야, 이거 뭐야. 가운데 안되겠다. 얼티밋 헤론 빵. 좋았어. 이거 분노 얼티밋 가루다한테 주고, 그러면 공격력이 상당히 높아지죠. 빡! 빡! 야, 진짜 세다. 이거 뺏기더라도 그냥 이렇게 할게요. 오케이. 자, 지금 낙내 써주고, 이무베로스 출동. 그 다음에 이거 얼티밋 이드라 같이 쓰면은 안 밀리죠? 좋았어, 좋았어. 야, 얼티밋 이드라 이때는 또 좋아. 이무베로스 또 소환. 피가 안 달지롱. 이무베로스의 그 힐 능력이 있거든요. 야, 좋다, 좋다. 이번엔 금비 스킬 가지고 왔고, 아이고, 우리 클레온이네요. <laughs> 인사 좀 해주고. <laughs> 과연, 아, 이길 수 있을까 모르겠네. 얼벽이 나왔네. 레벨 6짜리. 빵! 시온? 아, 시온 좀 아픈데. 괜찮아. 나한테는 얼티밋 헤론 있어. 바로 컷해주고.
이무베로스 소환 좀 할까? 이쪽에다가 이무베로스. 이 분노일 때 굉장히 좋거든요? 공격 속도도 빨라지고. 안 돼. 이거 죽겠다, 그만하면. 지금 힐해주고 다행이다. 레벨이 높아갖고 컷 안 당했어. 나이스. 똑같이 저도 얼티밋 지하국 대적 내줄게요. 빵빵빵빵. 그 순서 있어도 바로 컷당하죠. 저 입질쟁이를 바로 세뇌로 훔쳐줘야지. 내 거야 이거. 내 거 만들어줬고 낙내 준비하자. 이쪽에 뭔가 낼 것 같은데 역시 입질쟁이 잡으려면은 어쩔 수가 없죠. 저렇게 얼도안으로 잡자. 못 잡나? 아, 이거 못 잡네. 아깝다. 아까워. 빵. 야, 어느새 이무베로스가 타워 저 정도 피를 깎다고? 많이 깎는데? 상당히 세. 아, 이번엔 좀 죽겠다. 둘 다. 어쩔 수가 없었어. 안 되겠다. 마지막으로 얼티밋 지하국 대적으로 타워를 딱 끝냈네요.